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영상의 주제는 아직 올라가지 않은 정치 테마주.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하다가 안 됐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결국에는 하야를 하게 될 수밖에 없는 요 상황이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이뤄지게 될 것 같은데, 물론 몇몇 분들은 얘기하실 수 있죠. 지금 국힘이 반대하기 때문에 안 되는 건 아니야. 근데 여기도 타임라인이 잡혔습니다. 6개월 안에 하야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해보겠다. 그러면 정치 테마가 보통 1에서 2년 전부터 꿈틀거린다는 걸 생각을 하면은 이거 지금이니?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다 보니까 이미 올라간 거 말고 덜 올라갔던가 안 올라간 상황인데 재무제표가 튼실해서 야 이거 저평가로도 엮을 수 있는데 하는 걸 좀 준비를 해봤거든요. 이게 있으면 비교적 좀 편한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잖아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보면 좋을 게 뭐가 있는지 갤럽 조사 기준으로 1에서 4등 한번 보도록 할 테니까 이번 영상에선 이재명 관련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첫 번째 종목을 소개해드리도록 하면 첫 번째는 하츠입니다. 하츠. 얘 같은 경우에는 유세종 전 벽산건설 부회장이 이재명 전 시장과 중앙대 동문인 점에서 이제 관련주로 부각이 된 이러한 종목인데, 근데 최근에 반응은 있었지만 가격적인 큰 움직임은 없는 상황이죠. 근데 얘가 왜 좀 부담이 없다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냐면, 자, 지금 연간 얼마 벌고 있죠? 100억씩은 따박따박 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지금 100억 정도는 거의 확정인 상황 속에서 내년에도 좀 괜찮을 거라는 얘기가 많아요. 근데 시가총액이 얼마다? 640억이다. PER이 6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럼 건설주 평균이 아니냐라고 하면서 여기에 대해 볼 수 있는데, 그러면 평균인 상황에서 여러분 이제 테마가 더해지면 최소 이 가격 위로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그럼 가격 어떻게 생각해야 되겠어요? 매력적이네. <laughs> 하다 보니까 얘를 첫 번째 종목으로 가지고 왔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솔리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정준 대표이사가 성남 창조경영 CEO 포럼에 운영위원직을 맡은 바 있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이제 관련주로 엮여있는 종목이거든요. 근데 얘 1년에 얼마 법니까? 400억 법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도 계속 성장세가 보여지고 있고, 그 이외에도 이 분기 단위 실적을 보면 이미 어느 정도는 올해 실적이 확실시 되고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시가총액을 딱 봤더니 2,800억? 그러면 400억 기준으로 PER이 7밖에 안 되네. 얘도 이 하츠와 마찬가지로 현재를 바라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게다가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윗꼬리 계속 달리면서 굳이 이런 테마가 아니더라도 누군가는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는 걸 우리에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럼 테마와 실적이 더해지게 된다면 한 번 정도는 얘도 액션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야 이거 기대가 좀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바라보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한국 패키지. 얘는 실적이 조금 아쉬운 게 없지 않아 있기는 해요.
얘는 이제 식품 관련해서 무상급식 관련주로 엮여있는 종목이거든요. 근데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그래도 23년도에 영업이익 80억 나왔고 올해 기준으로 놓고 보게 된다면은 영업이익 기준으로만 놓고 보게 된다면은 얼추 한 5, 다시 60억에서 70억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벌써 이렇게 찍혔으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수급을 봤더니 얘는 좀 되게 특이한 게 뭐냐면요, 없어요. 크게 변동하는 게. 그러니까 묶일 만큼 싹 묶인 상황에서 누군가가 조금씩 매집을 하는 모습이 마지막에 보여지고 있는데 테마성 뉴스가 눈앞까지 와 있는 상황이다. 시가총액은 500억밖에 안 된다. 이건 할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 봤으면 좋겠다라는 관점으로 얘도 있구나 정도로 체크를 해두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은 디젠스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이석우 대표이사가 이재명 전 이 지사와 같은 이씨인 점, 이 성이 같습니다. 하다 보니까 그리고 경기도에 위치했다는 점, 요게 이제 부각되면서 이 테마주로 올라간 종목인데 이게 되게 정치적으로 이 테마주로 많이 엮여왔던 종목이잖아요. 그래서 끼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가운데 23년 30억의 흑자와 24년도 나름의 흑자가 보여주고 있는데 시가총액 170억이다. 이것도 저평가 아닌가? 이러면서도 여기 이 테마 이슈가 붙었을 때 한 번 더 갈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서 가지고 왔으니까 얘 같은 경우에도 야, 이거 현재 가격대에는 그렇게까지 부담이 없으니 지켜봐도 되겠다라는 관점으로 한번 공략 들어가 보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현재 위치가 한번 조금 더 떨어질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대체적으로 지금 설명드린 종목들이 실적이 최소 바닥을 잡아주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 가격은 무조건 올라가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좀 소개를 해드린 거라, 요런 취향이 맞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요거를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막 나는 급등이 지금 당장 나오는 거 원해 하면 그냥 에이텍 이런 거 잡으시면 돼요. 근데 <laughs> 알겠지만 얘는 지금 2천억이 넘는데 연간 얼마 벌죠? 네, 9억 봅니다. 9억. 그러니까 테마로 대장이기 때문에 위도 많이 열렸지만 떨어졌을 때 바닥도 되게 낮아가지고 잘못하면 피를 좀 많이 볼 수 있어서 high risk high return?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린 이런 거는 로우 리스크 그러면서도 하이 리턴이 또 없는 건 아니래 가지고 그래서 이제 제 성향껏 한번 골라본 거니까 여러분들 한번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잘 봤다라고 생각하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을 드리며 저는 그러면 이제 이재명 끝났으니까 한동훈 관련주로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다음에 올라올 예정이니까 요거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